반갑습니다. 중등부 친구들. 오월 십일 데일리 큐티 월요일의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어... 한 주의 시작을 또 하나님 말씀 들여다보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보고 내 삶에 가져와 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정말로 축복을 하고요. 우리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좀 있어요. 그렇게 마-, 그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 중보하는 그런 마음으로 전도사님이 함께 큐티를 나눠볼 건데 우리에게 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고 그리고 보여주실 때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오 장이에요. 오 장을 시작하는 일 절부터 이십삼 절 유혹 말고 지혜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목하고 내 명철에 귀를 기울여라. 그러면 네가 늘 분별력을 갖게 되어 너의 입은 지혜로운 말만 할 것이다. 간음녀의 입술은 꽤, 꿀을 꽤 꿀괴같이 달콤하고 기름보다 더 매끄럽지만 결국엔 독처럼 쓰고 양쪽에 날이 선 칼같이 날카롭게 된다. 그녀의 두 발은 죽음을 향하고 그녀의 걸음은 곧장 무덤으로 향한다. 그녀는 생명의 길에는 관심이 없고 굽은 길을 걸으면서도 그 길이 굽었, 굽었는지 깨닫지 못한다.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듣고 내가 말하는 것에서 벗어나지 마라. 그런 여자를 멀리하고 그녀의 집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마라. 내 명예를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내 목숨을 잔인한 자에게 빼앗길까 두렵다. 다른 사람들이 내 재산을 탕진하고 내 수고가 다른 사람의 재산만 불어나게 할까 두렵다. 마지막에 네 몸이 병든 뒤 너는 탄식할 것이다. 그때 너는 이렇게 말할 거야. 어째서 내가 교훈을 싫어하고 내 아버지가 주는 그 꾸지람을 업신여겼을까? 어째서 선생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선생, 스승들의 말도 귀담아 듣지 않았을까? 모든 사람들 가운데 나만 멸망에 빠지게 되었구나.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만 마셔라. 어찌 너의 샘물이 길에 흘러넘치게 하며 내 물이 광장에 넘치게 하겠느냐. 그 물은 너 혼자 마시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마시지 마라. 내 샘은 복되게 하고 네가 젊어서 얻은 아내를 즐거워하여라. 그녀는 사랑스러운 암사슴이고 아름다운 암노루이다. 너는 그녀의 젖가슴을 항상 만족하게 여기고 항상 그녀의 사랑에 만족하여라. 내 아들아, 어찌 창녀에게 매혹당하여 남의 아내를 품에 안겠느냐. 여호와는 사람의 모든 길을 다 보고 검사하신다. 악인은 자기의 악한 행실로 인해 함정에 빠지고 그 죄는 자신, 그 죄는 자신을 붙들어 매는 밧줄이 되고 만다. 악인은 교훈을 받지 않는 까닭에 죽게 되고 자신의 큰 어리석음 때문에 망하고 말 것이다. 아멘. 이런 말씀이네요. 우리 다시 한번 여러분의 눈과 마음과 펜으로 다시 어, 말씀 보고 우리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어느 부분에서 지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었을까요? 좀 궁금하고 여러분의 어떤 묵상이 좀 들어보고 싶은데 전도사님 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그리고 나누기 전에 전도사님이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부끄럽다고 좀 표, 부끄러운 표현이라고 생각이 되는 어떤 성에 대한 묘사가 성경에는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특히 잠언 그리고 아가서 이런 데 보면은 시편에도 그렇고요. 다른 부분에서도 그래요. 특히 창, 뭔가 이 어, 구약 성경에서는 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성에 대한 표현을 되게 직설적으로 우리나라 성경 번역에서는 좀 순화한 것들이 있다만 그 순화한 것조차도 우리가 봤을 때 이런 게 성경에 담길 표현이야? 이런 게 성경에 담길 말이야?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구절들이 있지요. 어, 그거는 우리가 유교걸, 유교남들이어서 뭔가 유교사회, 한국사회 이런 보수성 때문에도 있겠다만 뭔가 성경, 종교, 진리, 지혜랑은 좀 어울리지 않는 성에 대한 표현들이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 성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멈추지를 않아요. 너의 부인을 사랑하라 할 때도 그렇고요. 뭔가 창녀를 멀리하라 라고 할 때도 성에 대한 표현을, 묘사를 노골적으로 하는 것들이 있어요. 어, 그 대표적인 게 두 개의 케이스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뭐냐면 첫 번째는 간음했을 때, 그래서 하나님이 정, 정죄라고 할까요? 너 회개할 지점은 이 부분이야 라고 말해줄 때, 그래서 내가 지은 죄를 하나님이 설명할 때, 또 그 죄를 짓는 장면에 있어서 특히 그게 그 죄가 성에 관련된 죄라면 그걸 되게 적나라하게 표현을 해요. 어, 뭐 가령 다윗 같은 사람이 있지요. 뭐 그런 거 말고도 우리가 죄, 그 음란한 죄, 음행한 죄 이런 것들과 관련되어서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를 하거나 너 이런 상태니까 지금 돌아와 라고 말할 때 그때 거침없이, 거침없이 성에 대해서 표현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만큼 뭔가 강조하고 그 부분을 쉽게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성경이 성적인 어떤 표현이나 행위나 어떤 생각들 또 묘사들 이런 것들, 신체적인 것들을 표, 표현하는 그런 것들은 어느 부분이냐면 부부 간의 성에 대한 어떤 어, 이런 오감이 있을 때 그래요. 뭔가 부부의 관계 안에서는 그 성에 대한 표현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오히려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게 있어요. 아가서 같은 거 보면 그래요.
뭐 아가서를 여러분이 살면서 아직까지 읽어보지 않았을 것 같기는 한데 아가서 보면은 와 이게 뭐야? 라고 생각될 만한 표현들이 전도사님 개인적으로 유교맨이거든요. <laughs> 전도사님 개인적으로는 좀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주는 의미가 전도사님이 크다고 생각을 해요. 성은 부부 안에 있을 때 어, 이거는 부끄러울 필요가 없고 오히려 더 누려줘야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전도사님은 아직 결혼 안 해봤으니까 뭐 여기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해주는 거는 그냥 넘겨짚기 밖에 안 되니 뭐 더 해줄 말이 없다, 미안하다. 어쨌든 성경이 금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부부관계 안에서는 금욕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어, 성경은 계속해서 이 성에 대한 묘사를 통해서 하고 있더라는 거지요. 그러니 성경은 금욕적이다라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부부 안에 있을 때 이 성은 정말 아름다운 거고 하나님이 부부에게만 이렇게 허락해 주신 것, 그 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좀 짚고 넘어가는 게 우리가 잠언을 더 보고 함께 구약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고 그 하나님 말씀 따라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어, 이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성경은 성에 대해서 생각보다 노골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고 그, 그 두 가지 케이스는 하나는 이런 게 죄야 라고 우리에게 경고를 해주실 때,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런 성에 대한 거는 부부관계 안에서 누려줘야 합니다 라는 거를 강조할 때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오늘 잠언 말씀도 그러한 맥락 중에 하나이고요. 어, 오늘 큐티 본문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은 좀 뻔한 이야기겠다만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더 뻔한 이야기겠다만 좋은 건 입에 쓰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지혜는 입에 써요. 지혜는 우리를 어, 좀 더 힘들게 할 때가 있고 좀 더 원하지 않은 걸 할 때가, 하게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좀 노잼으로 살게 할 때도 있는 것 같고 때로는 아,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들 만큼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입에 좋은 건 입에 쓰니까 말이지요. 오늘 본문이 그러하지요. 간음녀의 말은 꿀처럼 달고 뭔가 이 우리를 그 이끌게 하는 어리석게 만드는 그런 말들은 어 되게 달콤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그와 반대로 이제 지혜는 우리 입에 쓰다라는 말이 나오지요. 어, 이 말씀을 나눌 때 전도사님은 좀 미안한 게 뭐냐면은, 너네가 전도사님 때를, 전도사님이 전도사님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를 되돌아본다면 내가 중학생이라는 이유만으로 되게 많은 조언을 <laughs> 받았던 것 같아요. 내가 중학생이라는 이유만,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우리 가만히 있었는데 어떤 어른이 와가지고 아유 나 때는 말이야 하면서 얘기도 해주고, 어떤 형님, 누님, 오빠 이런 분들이 와가지고 아유 나 때는 말이야 하면서 또 얘기를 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도 그랬고요. 교회 전도사님인 저도 여러분한테 그런 것이 없지 않아 있을 거고요. 뭐 우리는 그냥 존재 자체가 누구, 가만히 있어도 누군가한테 조언 듣고 오지랖 받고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훈계 받는다는 거죠. 뭔가 어, 지시를 받기도 하고 듣기 싫은 그런 어떤 부탁을 받게 되기도 하고, 부탁이라는 말로 표현해서 그렇지 사실상 그냥 명령을 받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오늘 이 잠언의 말이 명령이거든, 어떤 훈계거든. 그런 여러분이 이미 훈계에 찌들어 있는 상황, 정말 피클이 절여지듯이 그런 어떤 훈계와 어떤 지시에 이렇게 절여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다가 또 훈계를 한다고 하니 좀 미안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전도사님은 좀 담대하게 여러분한테 이 말씀을 소개해주고 선포해주고 싶어요. 어, 이건 개인적인 전도사님의 묵상이니까 말이에요. 뭐냐면은 어, 뭐 나중 가서 후회한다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이거 와닿는 사람이 있어요? 와닿는 사람 아마 없을 거예요. 나중 가서 후회하면 그때 가서 그게 와닿는 거지, 오늘 내가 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내가 절제력을 발휘한다면 그거 멋진 사람이죠. 멋진 사람인데 그러지 못했다고 해서 안 멋진 사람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뭐 자연스러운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에게 전도사님은 이 단어를 좀 집중해서 여러분한테 은혜를 나눠주고 싶어요. 뭐냐면은 지혜에 주목하고 명철에 주목, 귀를, 귀 기울이라고 하는데 그 명철과 지혜는 뭐냐면 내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 내 지혜와 내 명철, 그냥 지혜 아니고요. 그냥 명철 아니에요. 세상에 정말 많은 지혜가 있고요. 세상에 정말 많은 똑똑한 거, 정말 좋은 정보들이 있어요. 그 정보의 출처 어딘지 여러분 알고 있나요? 물론 정말 좋은 정보들은, 정말 좋은 지혜들은 그 출처를 밝히고 있어요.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말을 했대, 어떤 교수님은 이렇게 말을 했대, 어떤 전도사님, 어떤 목사님, 어떤 사람은, 어떤 유명 배우는, 어떤 가수는, 어떤 아이돌은, 어떤 배우는 이런 이야기를 했대라면서 출처를 정확하게 밝히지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에게 있는 많은 지혜들의 출처는 불분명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 지혜의 출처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죠. 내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말하는 사람 내 아들아 라고 말을 하는데, 지혜를 알려주고 있는 우리 주일 말씀 기억나나요? 이 지혜를 알려주고 있는 아버지로부터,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혜를 알려주고 있는데 이 아버지가 가진 지혜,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였어요. 이 하나님의 지혜, 우리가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이거를 지켜낼 수 있는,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명이 그 마음에 있으니까, 이 마음을 형성하는 이 듣는 것과 보는 것에 있으니까 이거를 지켜내게 하는 내 지혜라는 것, 이게 우리의 소망이라고 전도사님은 생각을 해요. 똑똑하다고 다 맞는 거 아니고요. 뭔가 다 맞는 말이라고, 논리적이라고 다 맞는 거 아니고요. 합리적이라고 다 맞는 거 아니에요. 맞는 거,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명철이라고 전도사님은 생각을 해요. 그게 우리를 지켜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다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걸어가고자 하는 그 꽃길 있잖아. 꽃길 걸었으면 좋겠어. 그 꽃길 좁은 길이고 그 좁은 길에 생명이 있다라고 하지요. 여기 나오는 그 생명이 있어요. 이 생명의 길 여기 있다. 생명의 길에는 관심이 없대. 누가 그러냐면요, 이 지혜와 명 지혜와 명철과 반대되는 간음녀의 입술, 이 달콤한 그 우리를 꿰는 말, 야 이렇게 해봐 그럼 너 인생 개꿀로 살 수 있어, 편하게 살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뭔가 불법을 저질러서도 뭔가 이렇게 하게 만드는 정의와 어떤 지혜를 떠나게 하는 그것들은 우리의 생명의 길에는 관심이 없다라고 성경은 잠언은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니 이 지혜와 이 명철은 이 생명의 길에 관심이 있는 거겠다 싶어요. 우리 꽃길 걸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좁은 길 걸었으면 좋겠어요. 생명이 있는 그 길 걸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좀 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지혜에 휩싸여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되었으면, 너의 하루가 오늘 그런 하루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축복을 건네면서 오늘 큐티 마무리해 볼게요. 안녕.